엄마처럼 여러분들의
간식으로 물냉면을 먹고 있는 손녀딸입니다. 어른이랑 똑같이 먹어요. 고기 일 차 먹고.
근데 나 이거 다 못 먹어.
오늘은 못 먹겠습니까?
응, 이거 먼저 먹어가지고.
그래도 먹는 데까지 먹, 먹을 수 있죠?
응.
네.
알아.
맛이 있습니까?
어제 먹던 거랑 똑같아.
똑같죠? 우리를 닮아서 냉면을 좋아하는 손녀딸입니다.
여름에 이거보다 더 많이 먹었을걸?
그렇지.
더워가지고 더울 때마다 냉면 해달라고 했어 나는.
그래.
아이스크림 사 먹거나 이거 찰떡 아이스 랑 냉면이야.
어우, 맛있게 먹습니다.
음, 음, 음.